안녕하세요, 클리어입니다. 오늘은 한화이글스의 자존심이던 류현진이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4년 8천만 달러로 계약을 했다는 소식이 들어와서 류현진이 몸담게 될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과연 어떤 팀일까? 라는 의문이 들어 영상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류현진이 앞으로 4년간 몸담을 토론토 블루제이스, 그 팀은 과연 어떤 팀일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메이저리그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에 소속되어 있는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이제는 사라진 몬트리올 엑스포스에 이어 1977년에 창단한 두 번째 캐나다 연고팀입니다. 2005년 엑스포스가 워싱턴으로 떠나면서 현재는 유일하게 캐나다를 연고로 하는 팀이기도 하지요. 덕분에 캐나다의 야구팬들은 대부분 블루제이스의 팬입니다. 그리고 팀 로고에 있는 새는 북미 지역에 서식하는 큰 어치 블루제이입니다. 한화이글스에서 독수리, 토론토 블루제이스에서 큰 어치, 류현진에게 새는 큰 의미가 있는가 봅니다. 사실 1977년 리그 확대에 따라 창단된 팀이기 때문에 메이저리그에서는 비교적 오래되지 않은 축에 드는 팀입니다. 창단 후 5년 연속 꼴찌를 하는 약팀이었으나 바비 콕스 감독 부임 이후 서서히 팀 성적이 올라왔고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팀으로 발전하였으며 이후 시토 게스턴 감독이 부임하며 1992년과 93년 2년 연속 월드시리즈 우승 repeat을 하게 됩니다. 참고로 92, 93 토론토의 repeat 이후 뉴욕 양키스 이외에 어떤 팀도 2019년까지 2년 연속 월드시리즈 우승을 한 팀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러나 주축 선수들이 높은 세금과 미국 달러와 캐나다 달러의 환차를 견디지 못하고 떠나였으며 이후 같은 지구 안에 볼티모어, 뉴욕, 보스턴 덕분에 지속적으로 지구 하위권을 맴돌던 이 팀은 2000년 초반 로이 헐러데이의 등장으로 경쟁이 생기는가 했지만 여전히 지구 하위권이었습니다. 리그 에이스를 가지고 있는데 왜 지구 하위권이냐고요? 같은 지구에 양키스와 빨간 양말이 있다니까요. 그리고 한화이글스도 리그 에이스를 가지고 가을 야구를 못했잖아요. 묘하게 두 팀이 비슷하네요. 이후 2015년 R동부에서 우승하며 22년간 이어졌던 포스트 시즌과의 악연을 끊었고 2016년에는 와일드카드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지만 그것도 잠시 다시 리그 하위권의 팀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2019 시즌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성적은 67승 95패로 아메리칸 리그 12위를 기록하였으며 타선은 전체적으로 공갈포에 가까운 타자들이 많고 이 타자들이 선구안도 별로 좋지 않아 팀 타율과 출루율 역시 리그 하위권 수준입니다. 이번 겨울 요미우리 자이언츠의 야마구치 슌과 LA 다저스의 류현진을 영입하였지만 사실 성적에 큰 기대가 안 가는 것이 현실이라 향후 이 팀의 행보가 궁금하긴 합니다. 사실 이 팀은 LA 다저스 이전에 한국 선수를 최초로 영입할 뻔했던 팀이기도 한데 그 주인공은 지금은 고인이 되신 전 한화이글스의 2군 감독이었던 최동원 선수입니다. 1977년 야구 월드컵과 1981년 대륙간컵에서 맹활약했던 최동원을 토론토에서 1981년에 계약 후 메이저리그 사무국 허가까지 완료되었으나 당시 한국 프로야구 출범을 앞두고 거물급 선수가 필요했던 한국 야구계의 반대로 결국 입단은 취소가 되고 말았습니다.
또한 이 팀은 2020년 KBO 리그로 복귀하는 오승환이 지난 시즌까지 몸담고 있던 팀으로 아마 팀에서 한국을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될 정도로 한국 선수들을 좋아하네요. 그리고 이 팀의 영구결번 선수는 로베르토 알로마의 12번, 로이 헐러데이의 32번, 재키 로빈슨의 42번이 있는데 특이한 건 4306경기를 연속으로 중계한 해설가인 톰 치크의 행적을 기리기 위해 4306번을 영구결번 시켜놓았다는 점입니다. 미국보다 높은 캐나다의 세율과 달러보다 가치가 낮은 캐나다 달러를 쓰는 점 등으로 미국 팀들과 현질에서 경쟁이 되지 않으며 앞서 말한 이유들 덕분에 트레이드 거부권을 가진 슈퍼스타들은 상당수가 블루제이스의 거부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아무리 가까이 있다지만 미국에서 나고 자란 선수들이 자발적으로 가는 건 역시 쉽지 않은 일이고요. 또한 이 팀이 사용하는 로저스 센터는 세계 최초의 완전 자동 개폐식 돔구장이고 덕분에 아직까지 인조잔디를 사용하고 있으며 구장 자체가 타자 친화형 구장이기 때문에 투수 친화적 구장이었던 다저스에서와의 성적 차이가 얼마나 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류현진이 4년간 몸담을 토론토 블루제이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야구 보기 힘든 동부로 가서 시청률이 많이 떨어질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계약 문제가 잘 해결되었으니 내년에도 코리안 몬스터의 힘을 보여주길 기원합니다. 한편으론 투수 친화적인 구장에서 타자 친화적인 구장으로 이적했던 박찬호의 전철을 밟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기를 기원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클리어였습니다. 끝!